안녕하세요. 40대 돌싱녀 막자입니다. 지금은 김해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경상도에 며칠 있다 보니까 약간 사투리가 다시 장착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오늘은 돌싱으로서 이혼하고 나서 좋은 점 그리고 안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저는 아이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결혼 기간이 엄청 길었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 경험을 일반화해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결혼을 <laughs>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얘기를 한번 나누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혼을 하고 나서 가장 좋은 점은 이혼을 고민해 보신 분들 아니면 헤어짐을 고민해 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해결되지 않는 그 둘 사이의 문제가 있잖아요. 그게 고부 갈등, 시댁과의 갈등이 될 수도 있고 도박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외도가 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성격 차이 그리고 이제 경제관념 차이 그런 것들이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단어로 하면 되게 쉽지만 그 결혼 과정에서, 결혼 관계에서 그걸 계속 겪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관계를 유지하면서 계속 그 힘든 걸 겪어야 되니까 그 문제가 사라졌다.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이혼해서 좋은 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상대방을 먹여 살렸어요. 제가 집도 해오고 상대방 생활비도 주고 상대방 쓰라고 차도 사주고 생활비도 다 대고 필요한 거는 다 사주고 했으니까 제가 상대방한테 그러면서 기대했던 거는 제가 돈을 벌어오니까 집안 관리를 좀 잘 했으면 좋겠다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되게 열정적으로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저는 기대했었어요. 근데 상대방은 기대하는 게 좀 달랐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맞지 않았고, 돈 쓰는 경제관념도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되게 경제적인 자유를 꿈꾸기도 했고 경제적으로 좀 독립이 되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상대방은 저보다 나이가 5살이 많은 분이었는데 결혼할 때 모아놓은 돈 없고 빚만 좀 있으신 그런 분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막 지금 자산을 불려나가고 축적하고 아끼고 싶은데 그분은 이제 버는 족족 아낌없이 다 썼던 거죠. 여기에 무슨 사업한다고 투자하고 어디 놀러 다니는 데 쓰고 이러다 보니까 결혼하고 나서 그런 차이를 알게 됐을 때 사실 너무 충격이었고 좀 그런 부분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을 조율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조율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결혼 생활을 이제 4년 남짓 했는데 그 기간 동안에 계속 힘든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계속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문제가 싹 하고 없어지니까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게 지금도 사실 너무 좋아요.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게 굉장히 지금 행복하고, 사실 처음에 결혼하면 누가 이혼하고 싶겠어요. 다 잘 살고 싶지. 그래서 잘 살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노력을 사실 나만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방도 해야 되는데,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가 보는 게 문제가 아닌 거야. 그게 문제였으면 이미 고쳤겠지. 상대방은 다른 게 문제인 거예요. 나는 A를 고치고 싶은데 상대방은 B를 고치고 싶어요. B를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A를 고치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상대방은 B를 고치려고 막 B라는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A라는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거죠. 제가 이혼 고민하면서 되게 힘들 때 법륜스님 즉문즉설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걸 들으면서 하는 생각이, 아, 내가 포기해야 되는구나. 내가 마음을 비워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제 도 닦는 분들도 그게 어렵잖아요. 포기하고 산다는 게 자기가 힘들고 답답한데 그거를 그냥 놔버리고 상대방한테 맞춰주고 산다는 게 되게 힘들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느꼈어요, 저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느꼈고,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사실 처음에는 막 노력을 하다가 어느 순간 '아, 이 노력이 의미가 없겠구나. 이거 그냥 내가 포기해야 끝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생각할 거는 이 관계를 유지하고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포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이 관계를 포기할 것인가, 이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후자를 이제 관계를 포기하는 쪽을 선택했는데, 사람마다 선택은 다 다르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행복하고 만족하는 것 같아요. 또 다른 만족스러운 점은 이혼을 결정하기 전에는 상대방한테 맞춰가면서 내가 포기해야 될 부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나는 매운 음식을 먹고 싶은데 상대방은 매운 음식을 전혀 못 먹어. 또 나는 밖에 나가서 걷고 싶은데 상대방은 집돌이 집순이야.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좀 되게 안 맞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서로 나도 맞췄다고 생각하고 상대방도 맞췄다고 생각하지만 그 누구도 100% 만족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계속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생활을 계속해 나가다가 지금 이혼하고 나서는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동안 이제 상대방을 배려하느라고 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마음껏 다 해볼 수 있죠. 집에서 내 마음대로 화분을 사도 되고, 매운 음식 시켜 먹어도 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자유로워지고 내가 어디 가서 살고 싶은지, 상대방은 도시에 살고 싶은데 나는 좀 외곽에서 조용하게 살고 싶으면 그것도 사실 안 맞는 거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결혼 생활 전에는 상대방을 배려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는 게 사실 맞기 때문에 그런 노력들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둘씩 양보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혼 1년 차지만 하고 싶었던 것들, 먹고 싶었던 거, 가보고 싶었던 거, 해보고 싶었던 거 다 하면서 사실 오히려 훨씬 더 행복해진 것 같아요. 삶이 내가 주도권을 찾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것도 굉장히 좋은 점 같아요. 어쨌든 상대방이 아니라 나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이건 사실 저도 기대하지 못했던 건데 좀 인간적으로 성숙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결혼 생활 중에 그 이제 어떤 문제가 있잖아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노력을 한다고는 하지만 상대방에 대한 원망, 그런 답답함, 그리고 나의 힘듦 이런 게 그게 더 크게 느껴지니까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거죠. 이렇게는 못 살 것 같으니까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데, 결혼 생활 중에는 모르다가 이혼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생각되는 게, 아, 그때 그 사람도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었겠구나라는 한 발짝 물러서서 그 문제를 바라보게 되는, 그렇다고 해서 다시 돌아갔을 때 다른 결정을 할 거냐? 그건 아니에요. 다시 또 이런 결정을 할 텐데 그래도 그 문제랑 그 관계에 매몰돼 있었을 때는 그걸 보지 못했어요. 지금은 그 사람도 그 사람 나름대로의 입장과 이유가 있었겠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사람은 누구누구 이렇게 미워하고 이러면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약간은 나아진 느낌? 좀 더 인간적으로 성숙해졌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혼하고 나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이혼하고 결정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단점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고민해 보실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남긴다면, 이혼을 하고 나서 가장 안 좋은 점은 일단 내가 왠지 모르게 쭈그러진다는 거, 그 사회적인 시선, 그리고 부모님에 대한 시선, 친구들, 회사 직장 동료들 이런 사람들한테 사실 나 이혼했어 이렇게 막 쉽게 얘기가 하기가 어렵잖아요. 아직까지는. 돌싱은 뭔가 그런 <laughs> 딱지가 붙어서 사회적인 시선? 저 사람은 갔다 왔으니까 뭔가 하자가 있었겠지, 뭔가 문제가 있었겠지, 뭔가 죄인이 돼요. 저는 사실 그게 참 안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혼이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되게 삶에 있어서 엄청난 결정이잖아요. 사실 결혼도 엄청난 결정이지만 이혼은 그거를 다 뒤집어야 되고, 뒤집기 전까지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했을 거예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 이혼을 결정하기 전에 많은 고민과 많은 노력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혼이라는 결정을 어렵게 내린 거란 말이에요. 이혼은 쉽지 않아요. 이거 이혼 결정을 내렸다고 해서 실행하는 게 쉬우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협의 이혼이 원만하게 잘 되면 좋지만 가정법원에 가서 보면 굉장히 줄을 서서 이혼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협의 이혼을 하는 줄이 굉장히 길고 조정하는 줄, 재판도 있겠죠. 저는 조정 이혼으로 끝나서 그나마 다른 사람들 말로는 진짜 소송을 하면 상대방 밑바닥까지 진짜 다 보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협의 이혼을 하려다가 조정 이혼으로 끝나기는 했지만 이혼 과정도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법원에 가야 되고 필요하면 변호사도 써야 되고 상대방 얼굴 보면서 돈 얘기도 해야 되고 이혼 조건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힘든 과정을 겪어서 이혼을 했는데 사회에서는 아, 저 사람 이혼했으니까 하자가 있는 사람일 거야, 이렇게 딱지를 붙이는 게 저는 좀 바뀌었으면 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혼을 한 사람들에 대해서 아, 되게 힘들었겠구나. 사실 배려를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 색안경 낀 눈으로 보는 그런 사회적인 시선이 조금 힘들었던 부분 같아요. 두 번째로 힘든 부분은 어쨌든 어떻게 보면 가족이었던 사람인 거잖아요. 인생의 작지 않은 부분을 가족으로 살았고 그 시간에 대해서 이혼 과정에서의 안 좋은 기억들과 함께 인생의 한 부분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잘 모르겠는 1년 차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계속 고민인 것 같아요. 안고 가야 될 부분 같고 고민되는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는 이혼을 하고 나서 자유롭게 하고 싶은 것들이 이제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나의 중심을 온전히 맞춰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다 는 건 굉장히 좋고 되게 행복하지만 미래에 대한 또 불확실성이 생긴 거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나 나중에 되게 아팠을 때 내 옆에 누가 있어 줄 것인가, 그런 걱정? 약간 막연한 걱정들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남자가 늙어서 아프면 부인들이 다 간병해 주는데 여자가 아프면 남편이 버리고 간다고 <laughs> 이혼한다고 그런 얘기하시면서 어차피 다 요새는 요양병원 들어가서 죽는다고, 다 혼자 죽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좀 시니컬하게 좀 얘기를 하시긴 했는데 그런 막연한 고민 때문에 이혼을 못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어차피 인생은 <laughs> 혼자 사는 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약간 안 좋은 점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 이혼하고 나서 행복해졌냐? 라고 물으면 저 같은 경우는 확실히 행복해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애초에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더 좋았겠지만, 근데 결혼 자체에 대해서 후회하느냐? 결혼을 하기 전에는 결혼이라는 거에 대한 막연한 환상이 있잖아요. 대학교 가면 살 빠진다, 대학교 가면 남자친구, 여자친구 생긴다, 이런 것처럼 결혼하면 행복해진다, 이런 약간의 그런 기대감, 환상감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다. 결혼은 현실이다. 이런 것들을 좀 깨닫게 됐다. 어쨌든 결혼하지 않으면 그런 환상을 계속 갖고, 아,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을 텐데 이제 저는 결혼 생활이라는 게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되고, 또 이제 결혼 생활을 끝내는 이제 이혼이라는 것도 무엇인지 막 알게 됐다. 막연하게 이혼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게 있잖아요. 이혼하면 어떻게 되지? 이런 막연한 걱정 그런 거를 이제 이혼을 한번 했으니까 사실 이혼을 할지 말지 굉장히 오래 고민을 했어요. 이혼을 한 결혼하고 나서 한 6개월도 안 돼서 아, 이 사람이랑은 더 오래 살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한 3년 넘게를 이혼할까 말까 계속 고민하면서 노력도 하면서 그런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결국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이혼을 더 빨리 할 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지 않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위해서도 오히려 내가 잡고 있는 게 이렇게 서로 노력하면서 서로 괴롭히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이혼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더 일찍? 그런 생각이 들고, 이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결혼 생활에 대한 막연한 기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 다 확인을 해봤다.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결혼이라는 걸 경험을 해봤다 라는 거, 이혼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게 또 제가 지금 느끼는 이혼을 하고 나서 잘 된 점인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저 개인의 경험이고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르니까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랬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